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 주 뽕숭아학당 재미도 있었고 유익하기도 했었습니다. 유의미한 방송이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게 방송 시간 두 시간이 후딱 지나가 버렸습니다. 우선 음, 방송에서 다루기 민감한 주제를 민감한 주제를 아주 밝게 밝게 다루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어떤 한 기사는, 오센 기자는, 기자는 이렇게 제목을 뽑았군요. 성기능 토크 중 임영웅, 황윤성, 황윤성 만세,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절망, 이렇게 뽑았습니다. 기사 제목을 아주 재밌게 뽑았군요. 어, 어저께 그 방송 주제는 코로나로 관련된 국민 건강 문제를 주로 다루었습니다. 시적절하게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주제를, 민감한 주제를 밝게 공개적으로 다라, 다루었다는 면에서 대단히 의미가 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주 뽕숭아 학당은 이제 코로나와 관련돼서 전 국민의 국민 건강을 위해서 아마 이 방송을 제작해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가장 건강, 거, 아, 궁금해하고 걱정하는 부분의 문제를 이렇게 잘 찝어서 그래서 어, 방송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 우선 그 마스크 문제, 마스크 문제를 다뤘죠. 마스크가 어떤 마스크가 좋은 것이냐. 마스크가 하도 여러 가지 종류가 많으니까 뭐 케이에프 구십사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저희는 그런 거 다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떤 제조회사에서 제작한 마스크가 좋은 것인지 하는 궁금증이 많지만 그냥 눈 감은 상태로 마스크 같은 것을 사서 사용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스크를 선택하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마스크가 그 바이러스 차단이 잘 되냐고 묻는 질문에 김희재 씨는 색깔이라고 했고 영탁 씨는 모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답은 모양이었습니다. 물론 검정 색깔이 좋으냐 흰 색깔이 좋으냐 이런 논란도 많습니다만, 제가 어떤 그 글에서 보니까 검정색이 여름에는 좀 피-, 힘든 것이 빛을 잘 받아들이기 때문에 아마 더워서 검정색이 여름에는 적절하지 않다, 이런 것은 제가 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흰색 마스크가 좋다, 이런 어떤 정보를 제가 접했는데 그건 맞는 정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모양이 중요하다. 즉 얼마만큼 뭐 이게 얼, 얼굴에 탁 달라붙어서 차단이 잘 되느냐 하냐, 잘 되느냐 하는 게 문제다. 그러니까 마스크를 착용할 때도 잘 내 얼굴에 맞도록 빈틈이 없도록 잘 매만져서 쓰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접종 완료자가 할 수 있는 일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장민호 씨 여기서 또 빵 터지게 자랑하는 거다. 장민호 씨 참 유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임영웅 씨는 마스크를 탈피할 수, 탈피할 수 있다. 마스크 탈피할 수 있다고 정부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뉴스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영웅 씨는 역시 정보, 뉴스를 열심히 보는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탈피라는 단어를 또 붐 씨가 쓰자, 아, 탈피라는 고급 용어, 전문 용어 나왔다고 처음 듣는 얘기라고 하면서 칭찬했어요. 임영웅 씨는 뉴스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본다는 것이 이런 데서 조금씩 증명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정답은 여행을 갈 수 있다죠. 다만 그 상대국에서 접종을 한 사람을 받아주는 나라에 한해서 여행을 갈 수 있다. 한번 받아준 사람을 받느냐, 또 백신이 어떤 종류에 따, 정도냐에 따라서 그 나라에서 여행을 허가 안 하느냐 하느냐의 문제가 여기 딸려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는 황윤성 씨가 맞췄습니다. 세 번째, 그 다음에 문항은 뭐냐면 내 몸을 건강하게 하지 않는, 허약하게 하는 그 주범이 있다. 그게 뭐냐면 온도가 일 도 높아질 때마다 면역력이 강화된다. 그러니까 또 여기서도 장민호 씨는 또 서른 도라고 해서 또 빵 터졌어요. 빵 터. 그러니까 온도가 일 도 올라갈 때마다 내 면역력이 강해진다. 그러니까 몸의 체온이 내려갈수록 균들이 들어와서 살기가 편한 조건이다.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체온 유지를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다. 나이를 먹으니까 저는 젊어서는 양말을 잘 안 신었는데 자꾸 양말을 찾게 되는 것도 아마 온도 유지를 위한 자기만의 면역 체계를 위한 그 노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마스크를 쓰면 발기부전이 될 수 있다라는 그 질문이 제일 관심이 많았어요. 이들이. 이들이. 그러니까 그 의사는 어 이거 정답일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붐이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하니까 찬원 씨가 이때 팍 태어나 나는 마스크를 얼마나 잘 쓰고 다니는데 이 답은 틀린다. 즉 마스크를 쓰면 발기부전이라는 이 답은 틀린다. 그건 내가 증명하고 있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얼른 영탁 씨가 이 솔직한 이찬원 씨를 중간에서 야 거기까지만 하자 라고 이제 막아서 또 웃음이 빵 터졌습니다. 찬원 씨 참 순수한 순수 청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항은 최고의 의사는 뭐냐. 결국 의사한테 가기 전에 사전 예방이 뭐냐. 그러니까 이거는 음식 섭취, 균형적인 음식 섭취, 즉 밥상이죠. 찬원 씨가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면역 체계를 높이기 위해서, 즉 코로나는 나쁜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내 몸을 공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 몸이 바이러스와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는 내 몸의 조건이 어떠해야 되냐. 이런 것을 일반적인 의학 상식을 우리한테 알려주는 그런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면역 체계와 싸우기 위해서 가정의학 교수는 손 깨끗이 닦고 마스크 확실하게 잘 착용하고 다니는 거, 매번 이것을 굉장히 생활화하는 거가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이 든다는 얘기를 했고요. 백신을 맞았더라도 이게 이제 백 퍼센트 예방은 안 되지만 우리가 독감 치명률이 영 점 일 퍼센트다. 독감이 걸려서 천 명 중 한 명이 죽는 반면에 이 코로나가 걸려서 코로나 양성자들이 사망하는 건 천 명 중 스물네 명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백신도 많이 맞아야 되겠지만, 그래서 집단 면역을 형성을 해야 되겠지만, 앞으로는 이 코로나도 독감처럼 우리가 같이 안고 살아가야 될 그런 문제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앞으로 방역 체계도 바뀌어야 된다. 통계도 바뀌어야 된다. 이런 지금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성 환자가 몇 명 발생했느냐 보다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사망자가 몇 명이 나왔느냐, 이런 게 더 중요한 방역의 수치 기준이 아닐까, 이런 이제 논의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뇨기과에 대해서 제일 남자들이고 젊은 남자들이니까 관심이 많은 분야죠. 뭐 이건 이 세도 있고 여러 가지 등등해서, 그래서 성기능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느냐 하니까 이건 아직 확실한 연구 자료는 없고 지금 연구 중인 것 같아요. 다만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마스크를 씀으로써 충분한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순수, 충분한 환, 산소 공급이 안 될 경우, 안 될 경우 혈액에 깨끗한 피가 많이 공급이 안 되니까 역시 성기능 문제와 산소 공급 문제는 좀 같은 맥락의 문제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아직 확실한 연구 결과는 나온 것이 없다. 이것이 아마 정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평상시에 해야 된다는 건 운동을 많이 하면은 많은 그 숨찬 것이 산소가 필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평상시에 운동을 많이 해서 많은 산소를 몸에 공급하는 것이 건강의 지름길이고, 또 음식을 골고루 먹어서 그 몸속에 평상시에 면역 체계를 구축해 놓는 거. 그리고 스트레스는 사람을 굉장히 약하게 만드니까 몸이 약해진다는 건 그 바이러스, 나쁜 바이러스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그 힘이 떨어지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 그러니까 평상시에 건강한 사람이 이 면역에서도 건강하다. 즉 운동, 음식, 스트레스가 건강의 주범이라는 것이, 주범이라는 것이 이제 뭐 여기 면역 체계에서도 밝혀진 거죠. 여기서 좀 제 얘기를 잠깐 하고 지나가면은요. 제가 백신을 맞고 남편이랑 같이 가서 맞았어요. 그랬는데 그 의사가 쭉 면역 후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건강한 사람에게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냐? 그리고 제가 돌아와서 한 이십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자는데 밤에 추운 거예요. 갑자기. 여름에 추운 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추워서 제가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옷을 입고 그리고 이제 이불을 좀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잤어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쉬어야 된다. 그리고 약을 먼저 먹지는 말아라. 타이레놀 같은 거. 근데 약국에 저는 이제 주사 맞으러 갈 때 타이레놀을 사, 먼저 사려고 갔더니 타이레놀이 없고 녹십자에서 나오는 타이레놀과 같은 성분을 가진 그 약이 있다. 그래서 약사가 추천하길래 그걸 제가 사서 들고 왔어요. 그래서 들고 와서 먹지 않고 있는데 암만 해도 제 증상이 조금 있어요. 주사를 맞은 팔에 약간의 이렇게 만지면 근육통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많이 아프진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저녁에 두 알을 듬뿍 먹고 한 알만 먹으라는 걸 이제 어겼죠. 두 알을 듬뿍 먹고 저녁 일곱 시부터 잤어요. 그래서 깨니까 새벽 세 시예요. 그러고 나니까 몸이 가벼워졌어요. 그렇게 지나갔어요. 근데 저희 남편은 아무 증상이 없어요. 근데 평소 제가 남편보다 훨씬 건강하거든요. 스트레스가 없고 저는, 우리 남편은 스트레스가 많아요. 소심해요. 걱정이 많아요. 염려가 많은데 저는 걱정을 안 해요. 걱정이 터지면 그때 해결하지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젊은 사람들에게 이 증상이 많이 나타날 수 있겠다. 제가 비교적 건강한데 주사를 가서 나란히 맞았는데 저는 증상이 나타났어요. 근데 그 약을 먹고 여덟 시간을 푹 자고 일어났더니 그 증상이 아주 깨끗하게 없어졌어요. 말끔. 오히려 컨디션이 더 좋아졌어요. 근데 저희 남편은 아무 증상이 없는 거예요. 제가 제 얘기를 좀 길게 한 것은 제가 백신을 접종한 접종자로서 이렇게 뭐 백신 후유증이 좀 있는 것은 약한 사람이라고 있고 건강한 사람이라고 없는 것이 아니라 그건 사람에 따라서 개인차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제가 참고로 덧붙여서 한번 드려봤습니다. 고맙습니다.